살아야겠다. <laughs> B 갈라 했는데. 평딜이 12만에다가 승률 55%네요.
대단하네.
라웰 에스터 갑자기 A로, 아니 C로 가야겠다. C로. 살아야 되니까. 살인내 C가 제격이. 네. 그래서 C로 갈게요. A는 저기 섬이 너무 많아서 저기 한번 갔다 디모인이 이놈함. 네. 레이더가 좀 많네. 아, 마음에 안 들어. 저 썬더를 잘한다.
아, C 쪽을 그냥 확 미시게요? 예, 그러시죠 그럼.
페트로야 도와줘. 이거 저 영구이장인가? 신기하게 생겼네. 하, 페트로 진짜 너무 배가 못생겼다. <laughs> 너무,
아, 근데 <laughs> 성능이 좋다 보니까 그나마 좀 예뻐 보여요.
아, 이게 좀 너무 낮아요, 배가.
네, 맞아요.
좀 많이 낮네, 배가. 뭐 좋은 거긴 한데 너무 좀 선향 뒤집힐 것 같은데. 진짜 못생겨. 차라리 일가는 진짜 함교도 든든하게 생겼던 애는 왜 이렇게 함교 이상한 성냥갑 싸놓은 것 같이 생겼어. 딱 그로조 그거네. 그로조 함교네, 생긴 게. 못생겼다.
솔직히 배가 밸런스 있게 생기진 않았어요.
너무 선체는 낮은데 위로는 높으니까 되게 흉하게 생겼네요. <laughs>
밑에 제가 저기 그 뭐야 그 해군 뭐 기지? 거기서 봐보니까 밑에도 뭐 많이 있지 않던데?
그러니까요. 저기 있는데? 아까 로켓 한번 왔다 갔고. 아니, 아까 로켓 갔다 왔어요. <laughs> 로켓. 네.
여기까지 왔네.
네. <clears throat> 아, 이거 표현 못하겠는데. 어레질을 해야겠구만. 아, 우스터 진짜 예쁘게 생겼다. 역시 배는 우스터지. 하바네. 아, 화보도 붙었는데? 무시해도 되겠다. <laughs> 하버스 무시하다가 전에 한번 당한 적 있어가지고. 저 여기서 지금 캡은 포기해야 됐고, 그냥 멀리서 어려나 싸겠습니다.
음.
모스크바 좋았다. 에, 쟤 왜 핑 찍는 거지? <laughs>
누가 뒤지겠네. 왜 거기 들어갔어?
누구요?
뭐야?
아, 몰라요. 이게 재밌네. 저 대선 후진한다.
에이구.
아이고, 모스크바 죽었네, 저거. <clears throat> 네, 바보. 대선 계속 후진하죠. 아, 얼쏠 걸 저기다가, 까비. 오, 하바롭스크다. 깜짝이야. 아, 적 레이더, 적 팀은 레이더. 괜찮아요. 어차피 9km니까 못 벗어날 수 있어. 아, 초탄 화재는 에바잖아, 씨. 오케이. 네. <laughs> 이거 박혀있으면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모스크바는 괜찮아요. 모스크바 어리 한 발, 두 발.
그걸 못 끄네요.
후진해. 오케이. 뭐 레이더 꺼졌겠지?
활 탄다, 활 타.
껐는데요? 다시 파탈로 가겠지. 잠깐만요. 레이더 끝났겠지? 죽었네.
죽었다. 오케이.
<laughs> 끄자마자 다시 붙었어. 불쌍해. 그쵸? 지금 캡하러 갑니다. 그럼 아이템 찾을 게 아니겠지, 레이더? 아니, 지금 어제 모스크바 죽었고 디모인은 레이더 껐었어요, 지금. 캡 빼도 돼요. 네, 캡 빼도 돼요.
누가 하는 중이야?
A 털렸네요. 곱창났네, A. 예, 뭐 밀 수 있을 것 같아요, 뭐. 아, 대선 죽으면 안 되는데. 아이, 젠장. 아, 이렇게 좋았다 치고 별로 안 갈리는데요? <laughs> 와, 씨, 저게 폭격이야? 미친놈들. 아, 나 왜 들키지? 아, 저 섬이 많이 났나 보네. 포스원데 들켰. 어우, 젠장. <laughs> 포스. <laughs> 네. 저는 B로 바로 갈게요. 어차피 하버로 붙으니까.
아니 근데 누가 하바롭 견제 안 해주나?
네, 아무도 안 하는데요. 항모가 급폭으로 꽂아주면 좋아할걸요?
아니요, 그거를 우리 뒤에 있는 페트로랑 그런 애들이 해야 되는데.
안 해요. <laughs> 페트로면 하버로스 맞추기 쉬울 텐데. 네. 네.
근데 왜 안 쏘지?
아,
쥐가 해줘야 되는데 저걸?
전함이 맛있잖아요. 저는 조그만 거 먹어서 언제 지금 미친 병들. 어, 넵스키다. 아, 못 가, 못 가, 못 가. 넵스키. 아, 안 돼, 안 돼. 샷 다 내려. 샷. 못 가. 샷. 뒤에 넵스키 있어요.
네.
혹시 지금 또 낙혔나요? 저 그죠?
아, 그래, 내가 쏠게, 내가 쏠게. 알았어 얘들아. 내가 쏠게. 진짜 너무하네. <laughs>
하바로 진짜 이악 물고 전함만 쏘네. <laughs>
순양함 애들이 뭐 자기 할 일을 안 하냐?
근데 하바로브를 몬테나로는 맞추기 힘들 텐데. 아, 가깝긴 하다, 근데 많이. 가깝. 진짜 미쳤네.
어이,
아이고, 저런.
또 장난 아닌데?
그러니까. 대선 오열. <laughs> 이거 좀비 영화에서 이런 장면 본 것 같은데. 아니, 저기서 레이더를? 저기서. 아이고, 아, 대충 없긴 했다. 아이고.
아, 저 미친 장난치네 저거.
하바로 가속. 가속. 네. 저도 갈게요. 네, 넵스키 빠진다. 다행이다. 야마토 저거 정지해 있네, 거의. <clears throat> 아, 애들이 진짜 전화만 쏜다. 단체로. <laughs> 이런 적군만 만나면 나도 하버롭스 탈 수 있을 것 같은데. 하버롭 감속. 근데 쏠 때마다 감속하는 거 같으니까 아예 좀 낮게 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쏘네. 드디어 쏘네. 헛발. 하바롭 한 대가 쏘는 거 다 피하니까 이렇게 두 대 이상이 쏴줘야 되는데.
피할래, 나.
<laughs> 어, 가깝게 와요. 자, 가려드릴게요. 잠깐만요. 야, 니 버블 쩔더라? <laughs> 복귀시킨다. <laughs> 저런. 아야. 예. 아우, 씨. 저 하바롭. 나 보이자마자 바로 나 쏘네. <laughs> 어우, 하바롭 좀 파본 놈인가? 손실이 심한데요, 이거. 빨리 B캡 빼야겠다. 말리네요, 하바롭한테. 그래도 넵스킨 재웠으니까 이제 저는 레이더가 없으니까 그냥 안심하고 다녔. 아, 모스크바 있네. 아이씨.
아, 그러니까 아까 잡을 기회가 있었는데 뭐 하다가 못 잡았어 도대체.
우리 우스터 죽어요. 아, 섬 뒤에 있는 대선을 어떻게 그냥 지나가, 리얼 새끼. 병신들. 하바롭스카도 어렸잖아요. 혹시 모르니까. 아, 문제 계속 앞뒤로만 전진하면 어려 맞을 텐데. <laughs> 저런. 하바로 무시하죠, 그냥. 사활 짧으니까. <clears throat> 모스크바 후진 중. 아, 전진한다.
아, 5발이나 맞췄는데 불이 안 나네.
<laughs> 아, 하바로 안 맞는다.
네.
그래, 후진하네. 아, 18,000대 레반데. <laughs>
아파, 씨.
모스크바 레이더 빼야 되는데. 어, 빠졌나 보다. <laughs> 분명 캡처에 3명은 들어와 있는데 왜 캡이 이렇게 오래 걸리지? <laughs>
이상하네.
아, 나 혼자 다 하는 것 같은데, 이제.
아, 진짜.
아, 됐다. 아, 0에서 안 올라오는 게 너무 불편한데? 아이고, 저런.
아이, 쐈는데 죽었네.
아, 이제 슬슬 아군이 죽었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그래요? 아니, 뭐, 저희 비고 먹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. 저 선두에서 포나 쏴야겠습니다, 이제. 아, 그렇군. 어, 야마토 불 끈 것 같은데요? 아하. 야마토가 저기 뒤에 있는데, 제가 어그로를 끌어서 야마토를, 아니, 저 페트로를 살려줘야겠군요.
아니 그 페트로 아까 그 하바롭이랑 가까울 때 안 쏠 때부터 알아봤어요.
아, 탄 다시 피네. 씨, 철갑탄 쏴야겠다. 오케이, 야마토 침수. 이제 못 끌 텐데, 지금. 저런. 야, 니 상부 구조물 쩔더라. <laughs> 어, 뭐야, 이거. 어, 뭐야. 힌덴 돌아온다. 도망쳐야겠다. 힌덴은 어쩔 수 없고. 아니다, 이거 선두에서 쏴야겠다. 아, 애들 왜 돌격하지? 야마토 왜 돌격하지? 아, 아니, 아니, 우리 야마토요. <laughs> 예, 죽으려고 돌격하는 거.
We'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.
전 힌덴 봐야겠어. 네, 아니, 괜찮아. 그냥 멀어요. <laughs> 아까 한 발 썼어요.
왜 안 쏘는 거야 지가? 지가 잡아야지.
아, 야, 아, 야, 아, 야마토 써야 되잖아요. 아, 페트로도 전함이잖아요. 아이고, 죽었네, 저런. 아, 이거 빼야겠다. 이거 혼자 있네, 여기. 너무 혼자다. 빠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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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어, 내 위치 알고 있나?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. 아, 내가 포 샀구나. <laughs> 내가 좀 멍청해. 오케이, 야, 힌덴 침수. 어뢰 두 발. 아, 좋겠다. 미드웨이! 오, 피했! 아, 진짜 아프다. 피한 거 같다. 아프다, 아프다. 어, 다 떨궜다. 아, 또 온다. 도움. 뭐, 힌데 아까 분명 어뢰 맞췄는데 왜 아까보다 체력이 늘어났지? <laughs> 조직 재밌네.
Battle ends in 5 minutes.
예, 뭐, 몬타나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?
제가 볼게요. 제가
예. 아야. 파이어!
<laughs> 바보. 근데 어디로 올라나? 위로 올라나 아래로 올라나? 어디로든 넌 죽어. 근데 아래로 오는 거 같네, 선생님. 아하. 저런. <laughs> 앞으로 그 와중에 완전 풀피네 거의. <clears throat> 아, 내려보다. 다행이다. 엄청, 엄청 두들겨 맞았는데 대공포는 안 나갔네.
계속 순간으로 생각해.
근데 왜 안 오지? 섬에 숨었나 저거?
네, 숨은 것 같아.
아, 우리 페트로 죽겠네. 페트로 죽을 좀 애매해지는데 순양이 다 죽어서.
처음부터 끝까지 멍청하게 운영을 했어, 템포가. 이도 애매해 지금.
저런. 지진 않아요. 우리가 비도 먹고 있는데요. <laughs>
아, 잡았네. 상대가 이제 전함이 없으니까.
오케이, 수리반. 힌덴이 지금 아직도 여기 섬에 있어요. 네, 힌덴 잡으면 이제 하바롭스크한테 돌격하면 되니까.
저도 힐이
네.
아직 남았으니까.
저도 아직 하나 남았어요. 이제. 아, 두 개 남았네. 개꿀. 붙어있어야겠다. 이거 계속 대공하러. 아우 씨. 이제 할 거 없으니까 이제 튀어나오는 거 봐. 네. 제가 대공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저 스팟으로 온 것 같아요. 오케이, 힌덴 화재. 불 껐다 저거. 죽었네 뭐 저거 마시면. 살 수가 없다 저거. 아, 그 와중에 한 마리 또 쐈어. 미친놈. <laughs> 미드웨이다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<laughs>
아, 넘기나?
몬테나니까 쌉가네. 와, 저걸 넘기네. 우리 밑에 야마토 체력 어때요?
만.
아, 위험하네. 다행이다.
공격받으면 죽어요.
개꿀? <laughs> 시간 없었는데 잘 됐네. 시간.
그 잠깐 사이에 7,000으로 내려갔어.
싹 가능.
<laughs>
<laughs> 하바롭스크가 강약약 중강약약으로 줄을 크니까 뭐. 죽어, 제발 죽어! 미드에 할 수 있어!
아.
그렇지!
<laughs>
정말 역시 매너 클랜. <coughs> 아, 전 딜을 별로 못해서 아하, 캡이라 해야겠습니다. 늦은 거. 네. 네. 아, 슬슬 비행기 앵꼬가 났나봐요, 이제. <laughs> 아, 이 집 재밌네. 아, 어려 써놨는데 까비 아깝소. 예. <laughs> 와, 하바롭스크 끝까지 살아날 줄 몰랐는데. 중간에 산화할 줄 알았는데. 산화, 환화.
그럼 일로 와봐. 나랑 자웅을 겨뤄보자.
그럼 몬테나 질 텐데.
아까 못다한 승부 지금 내보자.
<laughs> 몬테나 질 텐데. <laughs> 아, 비행기 못 갈았다. 아, 이거 시간 안에 캠 못하네. 젠장. <laughs> 너무 슬픈데.
Our victory is in sight.
Victory is in. 아이고, 저런.
Enemy destroyer blown up.
하바롭스크는 항모한테 어쩔 수 없지. 아, 내가 망했어. 아!
팔라드 점수 그거 만약에 마지막 캡을 했으면은 몰랐다. 예.
힌덴 때문에. <laughs> 아이씨. 아, 킹능성 보였네. 까비 아깝송. 아, 구축을 못 때려서, 구축이 하바롭이라서.